저 턱선의 외로운 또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. 감사합니다.
한양서 서방찾기 찾기. 한양서 서방찾기
찾기 찾기 한양서 김서방찾기 한양서 김서방찾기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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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가 바로 당신의
어 이젠. 감사합니다. 지금 커튼콜 시간이기 때문에요. 사진 촬영 원하시는 분들은 핸드폰을 꺼내셔서 무대 위에 있는 저희를 마구 찍어주셔도 좋습니다. 저희는 초상권 그런 게 없습니다. 마음껏 찍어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후기 부탁드릴게요. 예매처 사이트를 가시면은 이제 후기를 남기실 수 있는데 거기다 후기 남겨주시면 배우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찍으신 사, 사진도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요. 인스타그램, 뭐 페이스북, 각종 에스엔에스에 사진과 함께 후기 올려주시면 배우들이랑 많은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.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관객 여러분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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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정말
사랑해야 할 때,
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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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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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
어 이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